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이건 가야 돼. 탈진까지. 나이스. 이게지, 이거지. 솔라리 써주고 W 하면서 스쿨 돌리고 스쿨 1초. 아, 오늘의 콩TMI는 K-팝 데몬 헌터스? 라는 영화가 굉장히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좀 애니메이션이 독특해서 아직 안 보고 있는데 보신 분들 재밌으면 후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피들스틱 서폿. 왜 좋아하냐면 다들 나보고 피들스틱 같대, 말라서. 그래서 피들스틱 서폿을 참 좋아합니다. 그걸 이제 봉풀주랑 접목시켜서 진짜 좋아요. 진지하게 마스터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고 좀 완벽하게 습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Q만 딸깍 눌러도 이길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일단 마공점 공포랑 연계하기 위해 들어주고, 그 다음에 피들스틱이 점멸 쓴 다음에 궁으로 좋은 포지션을 잡기 위한 빛의 망토와 좀 이동속도를 기반으로 돌아다니면서 공포를 넣을 거라 기민함도 꼭 들어주셔야 됩니다. 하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진짜 특이해. 신속신을 올린 다음에 이속을 커버하고 솔라리를 올려서 딜 서폿임에도 불구하고 단단한 모습을 연출해준 다음에 조냐를 올려서 방어력과 생존기, 그 다음에 주문력을 추가해줘요. 마지막에 심연의 가면을 올려주면은 적팀 마저 감소 때문에 데미지 늘어나고 체력 늘어나고 마법저항이 늘어나서 탱커인데 딜 잘 나오고 아군 딜까지 증폭시켜주는 CC 덩어리 피들스틱이 완성이 됩니다. 피들스틱 카운터는 개인적으로 좀 레오나가 좀 까다로운 편이에요. 사실 노틸 그랩이나 블리츠 그랩은 숙달되면은 피들스틱 패시브로 그랩을 막을 수가 있거든. 레오나 이 스킬은 못 막아. 레오나 궁도 치명적이기 때문에 레오나 밴 추천드리고, 잘 어울리는 원딜은 피들스틱 궁 썼을 때 좀 휘어잡을 수 있는 광역 딜을 가진 뭐 아펠이나 미포 같은 챔피언, 아니면은 라인 푸시할 수 있는 질이나 캐틀 추천드리면서 인게임 다이아 마스터 구간에서 라콩식 특이한 템트리의 피들스틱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자, 피들스틱은 패시브로 이렇게 허수아비를 설치하면은 적팀을 만났을 때 어떤 모션을 취합니다. 뭐 궁을 쓰려고 한다든지 점멸을 쓴다든지 도망간다든지 그런 걸 보고 적팀이 플을 쓸 수도 있다. 그런 날먹이 있다. 어쨌든 장신구가 하나 더 있다는 게 장점이죠. 서포터 입장에서 와드를 3개, 핑와 하나, 총 4개 쓸 수 있는데 막 허수아비까지 3개까지 쓰면은 솔랭에서 사람들이 와드를 안 사잖아. 그때 혼자 와드를 7개 할 수 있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게 개꿀이 아닌가. 저는 오늘 탱 피들스틱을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땅땅한 피들스틱. 공포로 적팀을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겠습니다. 이게 이 2초 공포가 개사기거든 진짜. 어? 앨리스 서폿이 위에 있네? 그러면 선이랩각 노려주고 바로 한 대. 실패. 맞았네?
선이를 잡은 느낌이니까 그냥 평타 치면서 이름 밀어주고, 피 없는 스몰더님 견제. 고치 맞아도 안전한 거리에 있으시면 돼요. 앨리스 상대할 때. 살짝 애매했어. 우리가 먼저 물리면 죽어. 피들스틱은 초반에 좀 안 싸우는 게 좋아요. 안전하게. 신문까지 넣어주고 딜각. 나이스. 일단 W.
아군이
피업 쪼조조조조조. 공포 W. 쪼조조조조조. 나이스. 이게 피들스틱이 버티면서 싸우는 방식. 아, 아쉬워라. 아, nice red. Nice nice. 그 다음에 체력 하나 사주고 이제 로밍을 살짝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피들이 사귄 게 W가 기절만 안 당하면은 끝까지 쓰는데, 끝까지 썼을 때 피해복하면서 그 상대의 잃은 체력의 12%만큼 추가 피해주거든요. 그래서 은근히 적팀이 피 없을 때 피들 W 끝까지 빨면은 탱피들도 딜 잘 나옵니다. 헤비딜이라.
제압되었습니다.
너무 아쉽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쪼조조조조조조 쪼조조. 이렇게 텔 타고 오자마자 피 깎아주고, 오케이, 스킬 다 썼고, 판테오님이 오는 타이밍에 공포
적을 처치했습니다.
두 대 맞아주고 집. 이런 식으로 로밍도 이제 슬슬 섞어주면서 게임 해볼게요. 이렇게 시야 먹어주면서 초반에 앨리스라 라인을 밀기가 힘들거든요. 앨리스 상대로는 라인한테 미드 라인을 밀어줘야겠네. 그러니까 바텀 라인이 앨리스라서 좀 주도권 잡기가 힘들기 때문에. 촉! 까비. 원래 공포 선마해야 되는데 방금은 순간적으로 W 각이 잘 나와서 W 하나 더 찍었죠. 원래는 공포 선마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마공점 활용해서 또 적팀 원딜 스펠 빼주고. 죽어라! 와, 저게 안 죽어! 아니, 이럴수가! 저게 안 죽어. 둘 다 피 한 7 남은 거 아니야? 와, 이게 둘 다 안 죽어? 아쉽네요. 근데 아무튼 피들 궁이 부시에 있다가 들어가면은 Q passive 때문에 적팀한테 공포를 광역으로 걸 수가 있거든? 근데 방금처럼 전투 중에는 그냥 바로 궁 씀으로써 적팀한테 광역딜을 준다라는 느낌으로 궁 쓰셔도 됩니다. 아니면 보통 한타 때는 Q passive를 활용하기 위해서 시야에서 안 보인 상태에서 궁을 쓰시면 돼요. 항상 시야를 먹어둘 것. 에코님 궁 쓰겠지? 여기서 궁. 바로 이렇게 공포 들어갑니다. 시야 없는 데서 쓰면 솔라리 한번 써주고 공포 한번 걸어주고 다시 침묵. 나이스. 공포 있기 때문에 top 와도 아무 의미 없어요. 피들스틱 공포 앞에서는 top laner가 아무것도 못합니다. 이렇게 bottom에서만 해, 판테온님. bottom에서만 무조건 이겨. 그 다음에 탈진으로 바꿔준 다음에 W로 라인 푸시. 방금 순간적으로 시야 없는 곳으로 들어가서 궁 쓰는 게 좀 중요했어요. 피들은 시야 없는 곳에서 궁 쓰는 것만 잘 신경 써주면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갈리오와 앨리스가 뭉치면 CC는 무시무시하다. 지금 판테온님이 계속 옵젝을 이상하게 보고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일단은 소규모 교전 좀 보면서 갈게요. 일단은 먼저 공포를 한번 넣어. 침묵을 넣어. 그 다음에 빠져 일단. 이렐님 텔 땄다. 이제 우리 싸울 준비.
조냐? 그 다음에 깔끔한 집. 이래서 조냐가 좋아요. 조냐가 아무리 탱피들이라고 해도 결국에는 궁 쓰면 서포터기 때문에 원콤 나거든? 그래서 궁 쓴 다음에 조냐로 어그로 빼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바로 에코 공포. 에코가 궁 쓰면 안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침묵. 아, 까비. 그래도 나쁘지 않게 싸웠다, 이 정도면. 어차피 탱피들이기 때문에 죽어도 상관없거든요. 최대한 공포만 넣어주도록 할게요. 조냐 나오는 순간 2인분 가능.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이건 가야 돼. 탈진까지. 나이스. 이게지, 이거지. 솔라리 써주고 W 하면서 스쿨 돌리고 스쿨 1초.
전장의 지배자.
전면 공포 잡았다. 아, 잡나? 안되나? 아, 전면 공포 까비. 상관없습니다. 마공점 쓰면 되니까. 바론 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보면은 딜 잘 나오죠? 조냐 하나만 올렸을 뿐인데 데미지가 꽤 잘 나옵니다. 이게 라콩식 피들스틱. W로 피읍? 꽤 피읍 많이 된다? 그 다음에 W 한 번 더 쓰고 마공점 힐로 이속 증가. 이건 좀 위험한데?
제압되었습니다.
이렇게 침묵까지 같이 들어가잖아요. 에코가 궁을 못 써. 방금 포인트가 뭐냐면 공포 들어가면서 침묵도 넣었거든요. 그럼 에코 같은 챔피언이 궁으로 한번 어그로 빼야 되는데 궁을 못 써요. 저런 것도 활용해주면 되게 침묵도 되게 좋습니다. 피들스틱. 이제 부족한 마법 저항력과 체력을 올리면서 주변 적 마법 피해를 증가시키는 심연의 가면을 가지면 내 딜도 세지고 다른 AP 딜러 딜도 세진다. 어떻게 보면은 서브 딜템이에요. 이것도 적팀이 받는 마법 피해가 증가하기 때문에. 하고 6렙부터는 이 장신구가 주변에 와드 있는지까지 봐주기 때문에 저렇게 장신구만 써도 시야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다.
이렇게 피들 서 있으면 공포 때문에 적팀 절대 못 들어와요. 아무나. 암베사도 못 들어오고 에코도 못 들어와. 피들 공포 받으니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
일단은 공포 먼저 쓸 준비. 일단은 침묵, 공포. <laughs> 미포공 다 맞았다. 이렇게 공포 들어가면 아무것도 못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공포, 그 다음에 공피해 증가 30초. 자, 이렇게 피들 강의 마치는 여러분들도 정말 쉽게 티어 올릴 수 있는 피들 해보시기 바라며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